자, 일단은 세라리그, 자, 이제 마이너가 종료가 됐고요. 자, 메이, 메이저? 네, 메이저 리그. 자, 일 세트 경기 메크디포에서 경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방송 중계 및 경기 해설을 맡은 프로테스탄트 클랜의 피드백이라고 합니다. 다들 잘 부탁드려요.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이시는 화면, 도픈 클랜의 붉은색 테란 레로 선수입니다. 네, 한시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에 맞서는 무소속 태그가 없는 간지폭풍을 휘날리는 초록색 테란 jejesink 선수입니다. 네, 일곱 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피드백님 중계 스타일 화내고 <laughs> 우심. <laughs> 아, 그런가요? 아니, 솔직히 중계하다 보면은 조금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약간 좀 그렇게 오버하는 경향이 있긴 한데 해설 더 받을 의향 없으시나? 아, 글쎄요, 뭐 그냥 저 한가할 때 그냥 시켜주시면은 웬만해선 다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근데 원래는 제가 돈 받고 하거든요, 해설. 아, 시작부터 정말 정말 게임 재밌게 하는 jejesink 선수. 자, 티어의 차이, 그런 게 뭐가 중요합니까? 극복하면 되는 것을. 자, 그렇죠. jejesink 선수 날카로운 빌드 하나 꺼내 듭니다. 승부수를 띄웠어요. 자, 그러면서 two가스. 자, 지금 인구수 십칠 대 two가스. 무슨 빌드지? 전진 군수공장 사이클론 빌드 같은데. 자, 일단 레로 선수는 자, 사신 더블 이후에 자, 사신 더블 하면서 앞마당 가져가고요. 어쨌든 제가 그냥 제 개인적인 요청으로 해설해달라고 하는 거는 제가 돈을 받고 하고 있는데, 엘리니님은 그냥 저랑 친분이 있는 사이기 때문에 엘리니님 도와드리는 정도면은 뭐 그렇기 때문에 무료로 자원봉사. 자, 일단 레로 선수 어, two가스까지 확인 안 하나요? 자, 일단은 상대방의 본진이 비었고, 자, 여기에 병영이 아니라 보급고가 지어져 있다는 거, 이것만 봐도 충분히 예상을 해볼 수 있죠. 아, 역시 감이 정말 좋습니다. 아, 병 봤죠? 자, 지금 여기 사신 위치 정말 좋죠? 이렇게 되면 사이클론 두 개 못 찍습니다.
자, 여기서 건설 로봇까지 하나 뭐 더 잡아줄 수도 있겠고요. 자, 이렇게 되면 사이클론 타이밍 너무 어마어마하게 느려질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레로 선수는 벙커를 완성할 타이밍을 벌 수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jejesink 선수가 그나마 병영이라도 들어서 지금 해병이라도 뽑아주겠다는 건데, 일단 사이클론, 자, 여기는 건설 로봇까지 잡아줄 수 있나요? 아, 일단 사이클론 나왔고, 자, 건설 로봇 잡았고, 자, 사신 살아 돌아갑니다. 자, 그러면서, 자, 지금 벙커 완성됐고요. 세라에 대한 감사평은 어떤가요? 어, 제가 오늘 굉장히 급하게 요청을 받은 거라서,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자, 일단 사이클론. 아, 체력이 많이 없습니다. 심지어 살아남은 사이클론, 아, 사, 살아남은 사신으로 사이클론 정리. 자, 지지를 치는 jejesink 선수. 도픈 클랜의 레로 선수가 첫 번째 세트 승리를 가져가는데 성공합니다.